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이 APEC 주요국 정상회담 결과를 브리핑했습니다.
간략한 브리핑을 먼저 하고요. 계기별 자세한 사후 브리핑은 서면으로 추후 제공드리겠습니다. APEC 계기 주요국 정상회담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캐나다에 이어 오후에는 뉴질랜드, 태국, 베트남, 호주, 일본 정상들과 차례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뉴질랜드 총리와의 대담에서 이 대통령은 뉴질랜드에 가서 꼭 낚시를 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럭슨 총리는 앞서 당선 축하 전화 통화를 할 때 낚시를 좋아한다는 이 대통령의 말이 인상적이었다면서 경주 에이펙의 성공적 개최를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누틴 찬위라꾼 태국 총리는 한국의 뷰티와 성형의술, 관광과 문화에 대한 자국민들의 관심이 대단히 높다면서 자신도 한국에 가는 김에 성형을 한번 해볼까 물었더니 다시 태어나는 게 더 나을 듯하다는 답을 들었다는 농담으로 좌중에게 웃음을 안겼습니다. 르엉끄엉 베트남 국가주석과의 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베트남의 뛰어난 치안 상황을 치하했습니다. 이에 끄엉 주석은 베트남에서 한국과의 교역 비중이 매우 높다면서 특히 베트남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의 수가 연간 사백육십만 명에 달한다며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가 돈독함을 강조했습니다. 앤소니 알바니지 호주 총리는 지금껏 한국 정상이 호주 의회에서 연설한 적이 없다면서 이 대통령이 호주를 방문해 의회 연설을 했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정상회담 일정 중 마지막이었던 일본과의 비공개 회담은 이재명 대통령의 농담으로 화기애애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다카이치 총리가 자신의 꿈을 모두 실현했다라고 운을 띄우면서 드럼, 스킨스쿠버, 오토바이가 그것이라 말하자 다카이치 총리를 비롯한 좌중은 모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안보, 경제, 사회 분야에서 폭넓은 관계가 이루어지길 바란다는 다카이치 총리의 말에 이재명 대통령은 한일 관계의 중요성에 공감한다면서 서로 의지하고 함께할 필요가 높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한일이 앞마당을 공유하는 너무 가까운 사이이다 보니까 가족처럼 정서적으로 상처를 입기도 하는 것 같다고 하자 다카이치 총리도 이에 매우 공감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의 재임 기간 내에 한국인들이 더 행복해지기를 바란다면서 다카이치 총리의 재임 기간 동안에도 일본인들이 더 행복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다카이치 총리도 이 대통령의 말에 동의를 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셔틀 외교 순서상 이제 대한민국이 일본을 방문할 차례라고 말하면서 수도 도쿄가 아닌 지방도시에서 뵙기를 바란다고 말했고, 이에 다카이치 총리도 이 대통령을 곧 뵙기 바란다고 답했습니다. 취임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김을 좋아하고 한국 화장품을 사용한다던 다카이치 총리의 취향을 고려해 이 대통령은 한국의 화장품과 김을 선물했고, 다카이치 총리는 이 대통령의 고향인 안동시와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가마쿠라시에서 제작한 바둑 알과 통을 바둑을 좋아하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선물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엠비엔 표선우입니다. 그 모두 발언에서 그 다카이치 총리가 먼저 셔틀 외교를 이야기하시기도 했고 방금 비공개에서도 뭐 이, 이 대통령께서 방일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해주신 것 같은데 혹시 좀 대략적인 틀이나 시기가 좀 나왔을지 궁금합니다.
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시기를 말씀하진 않으셨지만 이 대통령께서 어, 도쿄가 아니라 어, 지방도시에서 가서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바람을 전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카이치 총리도 뭐 공감을 표했습니다. 그 정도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clears throat>
어, 네, 디지털 타임스 안서연입니다. 그 어제 관세 협상 타결된 것과 관련해서 사실 이제 일본과 비슷한 형태로 마무리가 된 부분도 있는데 이에 대해서 좀 다카이치 총리가 언급을 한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관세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카이치 총리와 나눈 바가 전혀 없습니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승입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태극기에 짧게 이제 경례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기도 했는데 이걸 어떤 취지로 해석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특별히 인지하지 못한 장면이고요. 아직 특별한 그래서 해석은 저희 측에 따로 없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없으시면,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한병찬입니다. 어, 지난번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시바 전 총리와 합의했던 뭐 위원회를 운영한다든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운영할지 어떻게 이어나갈지도 좀 논의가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구체적인 이행 과제를 확인하는 자리라기보다 두 정상이 처음 대면하는 자리로 상호 신뢰와 교감 그리고 동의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화기애애하게 관계를 진척시키는 첫 만남이었다라는 데 가장 큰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분 사이에 서로 공감을 많이 표하셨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큰 틀의 이야기들을 나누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네, 프레시안 박정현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첫 만남이시다 보니까 좀 과거사에 대한 언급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과거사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고요. 어, 다만 양국이 아까 워낙 가까운 사이다 보니까 오히려 정서적인 문제가 훨씬 더 어, 민감한 부부, 부분인 것 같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공감을 서로 양 정상이 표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미래지향적인 관계로 가야 한다라는 말을 또 두 분이 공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대통령의 말씀 하나 전달을 하자면 문제와 과제가 있다면 문제는 문제대로 풀고 과제는 과제대로 해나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예, 대변인님, 티비조선 최지연입니다. 그 이 대통령이 그 모두 발언에서 하신 말씀 중에 그 격변하는 통상 환경 속에서 한일 간 협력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요. 그 다카이치 총리는 일한 관계 중요성도 얘기하면서 일한미도 공조를 같이 해야 한다 이런 취지로 그 모두 발언에서 얘기한 걸로 확인이 됐는데 이 맥락을 좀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다카이치 총리의 말을 좀 전하자면 안보, 경제, 사회 분야에서 폭넓은 관계 갖기를 희망한다라는 얘기를 했고 이 말씀은 똑같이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민주주의 가치와 질서를 공유하는 만큼 경제, 사회, 안보, 민간 교류를 통한 어, 관계를 지속, 어, 관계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양쪽에서 비슷한 톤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 외에 국지전적, 어, 국지적인 어떤 뭐 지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은 따로 없었습니다. 먼저 질문하셔서 먼저 받고, 네. 여기, 네.
네, 안녕하세요. 대변인님. 코리아타임즈 박지원 기자입니다. 오늘 만찬은 두 분 사이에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 만찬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가 있었는지 그냥 궁금하고요. 그리고 대변인님께서 가까이 보시기에 그 이시바 총리와의 그런 만남과 비교해서 분위기가 좀 어땠는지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지금 다자 관계 중에 오늘 연속적으로 이루어진 정상회담의 일환입니다. 그런데 중국과 일본, 아, 중국과 미국 같은 경우는 국빈 방문이었죠. 그리고 나머지 두 국가에서 공식 방문 국가가 있긴 합니다. 일본은 그런 식의 이번에 어, 방문이 아니라 다양하게 오늘 회담을 나눈 국가들과 거의 동일하게 정상회담 다자외교 안에서 만나는 거라 만찬이 특별히 그냥 순서가 마지막이었을 뿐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뭐 두 분 다 이시바 총리 그리고 다카이치 총리 두 분 다 굉장히 쾌활하신 분으로 어, 뭐 큰 차이는 저는 못 느꼈습니다. 네. 네.
네, 대변인님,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그 두 가지 여쭈려고 하는데요. 그, 어, 사실 일본 입장에서도 우리가 핵 추진 잠수함 관련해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어, 나서서 건조를 승인하는 것까지 예상을 못했을 것 같은데 혹시 오늘 회담장에서 핵 추진 잠수함과 관련해서 다카이치 사나에 수상의 어떤 입장이나 의견이나 이런 게 있었는지 여쭙고요. 또 하나는 그 한미 정상회담 관련해서 어, 여쭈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사실 윤석열 정권 때 우리 나름대로의 핵무장론을 주장하면서 민감 국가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민감 국가 지정이 아직 해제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대목과 관련해서도 논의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첫 번째는 다카이치 총리와의 이야기에서 그 부분은 아예 등장하지 않아서 전해드릴 내용은 없고요. 그리고 어제 관련해서 핵추진 연료를 통한 잠수함 이야기를 할 때, 뭐, 프랑, <clears throat> 그 트럼프 대통령이 뭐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의 구체적인 부분을 좀 더 알아보겠다라고 하는 것에 포함되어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 이야기가 오간 건 아닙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방준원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방준원입니다. 뭐 최근에 대통령실에서 안보실 중심으로 희토류 관련해서 회의도 몇 번 하셨었는데 오늘 호주 정상과의 양자회담에서 희토류 얘기가 모두 발언에 나왔더라고요. 혹시 비공개 조금 뭐 희토류나 이런 핵심 광물 문제가 좀 얘기가 나왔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호주 총리와는 너무 자주 만난다라 아까 농담을 서로 모두 발언에서 조금 주고받을 정도로 많은 이야기를 나눈 상태라 어, 두 분께서 정상회담을 나누는 시간 동안 그렇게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기보다 어, 조금 더 넓은 안목에서 좀 철학을 공유하는 부분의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죠? 네, 그럼 여기서 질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